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 사구팔구 이상욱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요즘 뭐 전기 차량이라든지 뭐 디젤 차량 얘기가 굉장히 많죠. 뭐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아직 한국에서 타기 시기상조다 이런 말도 있고, 뭐 할인은 많이 해주지만 지금 신차 뭐 대기가 굉장히 많이 길어져 있기 때문에 조금 꺼려하신 분도 많이 계실 것 같고요. 디젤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중고차로 이제 구매하시면 환경 규제 문제 때문에 구매하시 꺼려하신 분들이 조금 있으신 것 같아서 제가 오늘 굉장히 가성비 좋은 휘발유 차량으로 한 대 준비해봤는데요. 휘발유 차량에서도요, 준대형 에스유브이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준대형 에스유브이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시는 차량들이 일단은 뭐 벤츠사의 지엘이 클래스라는 차량이 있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 뭐 비엠더블유사의 엑스 파이브 차량도 있을 것 같은데, 현재 십구 년식 기준으로 봤을 때 그 중고차 시세로 따지고 보면은 뭐 지엘이 클래스라든지 엑스 파이브가 한 육천만 원대에서 뭐 비싸게는 뭐 팔천만 원대 지금 가격 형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십구 년식의 휘발유 모델까지 찾는다고 하면은 뭐 팔, 구천만 원대는 우습게 넘어버려요. 어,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아직까지는 접근하기 어려운 가격대로 나와 있다 보니까 조금 고민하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제가 오늘 소나타 가격으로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휘발유 모델 한번 준비해봤으니까 영상 끊지 마시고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차량부터 한번 보러 가시죠. 네, 오늘의 차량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아우디사의 큐 세븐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벤츠사의 지엘이 클래스, 비엠더블유사의 엑스 파이브와 지금 동급인 모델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십구 년식 차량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스펙부터 설명을 드리면요, 십구 년식 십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풀타임 사륜 구동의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등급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이천 씨씨 가솔린 엔진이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 연비가 굉장히 좋아요. 이천 씨씨 가솔린 하면은 연비가 조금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오늘의 차량 이천 씨씨 가솔린 엔진이지만 약 한 십삼 킬로미터까지는 나온다고 하니까 좋은 주행 성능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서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풀타임 사륜 구동에 자동 팔 단 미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굉장히 좋은 주행 성능과 함께 편안함, 착용감도 함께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무엇보다도 가격이 강자 궁금하실 것 같은데, 가격 말씀을 드리기 전에 이 차량 실제 주행하고 있는 오너들은 어떤 평가를 내리고 있는지 지금 잠깐 오너 평가 한번 보러 갔다 오시죠. 자, 잠깐 오너 평가 보고 오셨는데 어떤가요? 실제로 이 차량을 주행하고 계신 분들의 평가를 따라오자고 보면요, 굉장히 좋은 주행 성능과 함께 편안한 실내 분위기도 느끼실 수 있고요. 가성비 좋다는 얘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만큼 오늘 차량 같은 경우에 가성비로 똘똘 뭉친 차량인데, 동급인 지엘이라 엑스파이브 이런 차량들과 가격 비교를 하자면요, 거의 대충 삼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 정도가 저렴해요. 오늘 제가 판매한 십구 년식 휘발유 사륜구동의 준대형 에스유브이 Q seven 차량 가격이요, 삼천사백오십만 원입니다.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시거나 문의 주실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 차량 전체적인 뭐 디자인과 뭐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요, 보시는 것처럼 뭐 십구 년식 신형 차량이다 보니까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건 물론이고와, 확실히 이 준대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조금 더 스포티한 모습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특히나 이 앞쪽 그릴이 굉장히 큽니다. 얼마나 크냐면요, 제가 옆에 섰는데도 이만큼이나 꽉 차 보이게끔 엄청나게 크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조금 더 확실히 준대형 에스유브이만의 약간 웅장한 느낌이 물씬 느껴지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 아쉽게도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고요. 이쪽 휀다 보시는 것처럼 휀다 단순 교체만 들어가 있는데 뭐 단차나 단색은 전혀 보이지 않은 깨끗하게 사고가 되, 어, 어, 수리가 되어 있는 부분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이 부분 말고는 전체적으로 어디 손댔다든지 판금 부위 전혀 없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준대형 에스유브이는 뭐가 가장 중요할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넓은 실내 공간을 활용해서 뭐 차박, 낚시, 캠핑 등등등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보시는 것과 같이 오늘 차량은요, 완전 폴딩이 가능합니다. 평탄화 작업이 완전 되어 있다는 뜻이고요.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을 확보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사장님들, 저희 부모님들 굉장히 많은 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 오늘의 차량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자면 전 차주분께서 뭐 타이밍 벨트라든지 여러 가지 소모품을 미리 구입해서 여기 트렁크 쪽에 넣어놓으셨어요. 그것도 같이 드릴 예정이니까 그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뒤쪽, 어, 디자인도 한번 살펴보시면요, 확실히 아우디 Q seven 준대형 차량답게 차고가 굉장히 높게 자리 잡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고 뒤에가 제가 지금 비상등을 켜놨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면발광 너무너무 세련되게 잘 나오고 있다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아한 아우디 큐 세븐의 실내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확실히 십구 년식이라 그런지 굉장히 세련된 실내 디자인 보여줄 수가 있고요. 잠깐 카메라 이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요, 디스플레이가 정말 우아하게 올라오지 않나요? 굉장히 세련되고 우아하게 지금 올라오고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다이얼 형식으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어, 남녀노소 누구나 이렇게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어, 복잡하지 않은 상태로, 어, 조작할 수 있다. 이 정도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또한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이 가운데 쪽 레이아웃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너무너무 세련된 디자인이죠. 특히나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디자인의 약간 레이아웃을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약간 심플하고 뭔가 베이직한 느낌이 느껴지고요. 이쪽에는 마우스 패드와 함께 전자식 기어봉 등등등 여러 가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특히나 이쪽은 핸들이 굉장히 예뻐요. 핸들이 굉장히 예쁜 디자인이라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요, 이 계기판도 전자식 계기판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굉장히 세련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크루즈 컨트롤이라든지 이런 기본적인 기능들은 함께 장착되어 있으니까요. 자, 오늘의 차량은 살짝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십구 년식 최신 디자인의 최신 차종입니다. 그런데 준대형 에스유브이 작은 차량이 아니죠. 어느 정도 덩치가 있는 편이고, 그 다음 휘발유 엔진을 가지고 있는 오늘의 차량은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입니다. 삼천사백오십만 원에 지엘이 클래스와 엑스 파이브와 같은 분위기, 같은 대우를 받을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는 번호로 빨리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좋은 차량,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사구팔구 이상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